예, 우리는 날마다 자기를 스스로 복종하고 십자가를 지고 사는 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왜 신앙생활이 무의미하냐? 싸우지 않기 때문이에요. 지금 전쟁터에 있는데 머리를 쳐박아놓고 가만히 있든지 아니면 도망가든지 아니면 싸워서 승리하든지 이 길밖에 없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지금 현장이 전투하는 생활, 참 신앙생활은 날마다 싸워서 이기는 생활을 이루는 것이 우리의 생활입니다. 우리는 내적으로는 내 속에 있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사는 옛사람과 더불어 싸워야 돼요. 그래서 기도는요, 자꾸 싸울 것이 많은 사람이 은혜 생활 잘하는 거예요. 하루를 지나가도 그냥 지나가고 싸울 대상이 없다는 것은요, 이미 내가 지금 신앙생활에 잠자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신앙생활이 우리가 몸도 사용하고 운동하고 이렇게 하면 몸이 건강해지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어? 이 몸이 병드는 거예요. 네. 그 한때는 그 에스키모인들이 그 캐나다의 그 알래스카의 에스키모인들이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사람이었다 하는 그런 통론이 있었대요. 남자는 눈 덮인 산에서 사냥을 하고 여자는 얼음을 깨고 고기를 잡고 그리고 맑은 공기를 마시고 늘 움직이며 햇볕을 받고 살아가니까 가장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었다. 근데 문명이 도래와 도래, 문명을 받아들이고 난 다음부터 썰매 대신에 개를 끌고 썰매를 막 움직이고 하던 썰매 대신에 자동차가 등장하고 정부에서 그냥 어, 아파트까지 좋은 집을 지어주고 여자들도 공장도 지어주니까 여자들이 공장에 가서 일을 하니까 참 이 나쁜 공기를 마시고 또 영화관에서 영화를 본다고 탁한 공기 속에 살아가고 이러니까 가장 성인병이 많은 그런 사람들이 되고 말았다. 가장 열심히 살아가고 운동할 때에는 가장 건강한 몸인데 가장 편해지니까 가장 질병이 많은 곳이 에스키모인들이 되었다. 그런 극과 극의 대조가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은 참 하나님 앞에 날마다 자기를 싸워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내 힘으로 무엇인가 하려고 하면 자꾸 실패하는 경험을 갖게 돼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자꾸 실패하는 경험을 갖게 돼요. 그게 은혜예요. 그러나 실패하지만 아, 해도 안 되는 걸 낭망하는 사람이 있고, 자꾸 도전해서 이길 때까지 하면 자기도 모르게 근육이 생겨지고 또 자기도 모르게 영적 힘이 생겨지고 나중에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놀라운 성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 넘어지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내 힘으로 하다 보면 자꾸 넘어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 나중에 지혜가 생기는데 무슨 지혜입니까? 아, 내 힘으로는 안 된다. 성령의 능력이 아니면 내가 이길 수가 없겠구나. 사탄을 이길 수 없겠구나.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없겠구나. 이것을 발견하기 때문에 내 자신이 십자가 붙들고 기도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나를 내가 이 삶을 이기게 해달라고, 내가 이 모든 것을 어? 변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예? 그 오전에도 제가 말씀하다 말았지만은 그 다락방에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와 함께 성령의 임재가, 바람 같은 소리, 바람은 보이진 않잖아요. 그때의 하나, 호흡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재하니까 제자들이 새로워지는 체험을, 내적인 새로운 체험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교회가 탄생됩니다. 그리고 세계 선교를 하는 능력이 거기에서 주어집니다. 개인의 변화가 일어나고 가정의 변화가 일어나고 사회의 변화가 일어나고 나라의 변화가 일어나고. 여러분, 한국 기독교가 들어와서 여러 가지 핍박도 있고 어려움도 많고, 그 당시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을요 성도님 부르는 사람이 없었어요. 전부 예수쟁이, 예수쟁이. 그런데 우리 초대 교인 우리 어머님들은 마룻바닥에서 기도하고 얼마나 성령에 충만한 삶을 살고 싸웠는지, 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예? 가정이 그 예수 믿는 가정이 머리가 되어지고 자녀들이 막 축복을 받고 막 역사가 일어나고요. 예? 그러니까 사회도 나라도 어느새 지금 한국 기독교가 세계에서 제일 복음이 제일 빨리 성장한 후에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 중에 하나이던 우리들이 원조받고 살던 우리나라가 세계 십 대 강국으로 들어가는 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의 역사. 예? 여러분들, 여러분의 가정에도 이 싸움을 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의 신앙도, 여러분의 삶도, 여러분의 자녀와 가정과 모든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 역사하면요, 그, 어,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자녀들은 예언하게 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예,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예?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는 거예요. 제가 지금 그 부활절날 가지고 나오려고 지금 애지중지 기르고 있는 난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가려버리면, 이렇게 보면 완전히 죽었어. 이파리도 하나도 없어. 전체가 이파리고 이, 이게 뭐가 다 바짝 말라있고 그냥 나무색으로 이런 색으로 나무 완전히 죽어 있는데 꽃대만 하나 딱 올라와가지고 꽃만 지금 몇 개가 이렇게 봉우리를 지금 피, 피우, 피려고 하고 있어요. 이야, 난 이걸 보면서 뿌리가 살아있는, 뿌리가 살아있으니까 한번 꽃을 피고 마는구나. 예? 여러분, 한번 더 해서 늙은이는 꿈을 꾸리라. 여러분, 나이 많다고 신앙생활, 신앙생활의 정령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죽는 날까지 꽃 피우고 더 붙들고 더 성장하고, 사도 바울은 내 육체는 쇠약하지나 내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진다. 이게 여러분 신앙생활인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국 기독교가 이 잘못돼가지고 이게 뭐, 뭐, 뭐 은퇴제도가 있는 부터는 막 주일도 목사님들 그렇고 주일을 잘 안 지켜 은퇴하고 나면 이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게 참 큰일 날 일이에요 지금요. 어? 우리는 생명 다한 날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신앙 지키고 날마다 자기와 더불어 싸우는 이 신앙생활을 계속하는 이것이 성경적 믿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아름다운 꽃을 피우라. 인생의 꽃을 피고, 어? 그래서 내가 야, 다 죽었다고 하는 이것을 누가 봐도 죽었다고 하는데 제가 이 보니까 뿌리가 새파래. 이렇게 하얀 이 비누로 속에 있는데 보니까 뿌리가 새파란 거야. 그래서 물을 조금씩 주면서 방에 길렀더니 이 꽃대가 꽃 몽우리가 생기지 돼가지고 꽃을 지금 서너 개가 지금 딱 지고 있는 거예요. 이래 그걸 볼 때마다 주여, 우리 하늘채 교회도 한 번은 꽃 피울 줄 믿습니다. 이, 이 부활의 소망을 십자가를 붙드는 자들에게는요, 부활의 능력이 주어지는 거예요. 예? 부활의 능력이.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무덤 문이 열렸다는 것은요, 너무도 놀라운 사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예? 나이 많으신 분들이, 나이 많으신 중에서는 가장 팔팔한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늘채 교회, 우리 자녀들은 예언한다는 예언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이 어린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보면서 소망 가운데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예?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소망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성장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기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말씀을 믿어진다는 것은요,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에, 그 은혜를 우리가 아, 받아야 됩니다. 에, 제가 이렇게 에, 그 무슨 대학이더라? 아, 제가 이렇게 적어놨었는데, 그 어, 미국의 에, 그 예일대학교의 그 여자 교수님이, 여자 교수인데, 이분은 농촌에서 농사 지는 사람. 그래가지고 그 남편하고 결혼해서 아기를 넷 낳는데, 남편이 서른, 여자가 그 아기를 놓고 남편이 일찍 그만 그 하늘나라 가버렸어요. 그런데 이 여자분이 네 명을 데리고 초대 그 뭐 옛날이니까 미국에서 참 어려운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 애기 넷을 기르면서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는데, 그, 그분이 미국의 그 예일대학에 참 이렇게 전해 내려오는 그 학생들에게 아주 어, 교훈을 해주는 그런 분이에요. 그, 그, 그분이 그 다시 대학을 들어가고 신학도 삼 년을 하고, 어, 서른여덟 살에 대학을 들어가고 삼 년을 하고, 어, 그렇게 해서 그 오십팔 세 때가 그 예일대학교의 교수가 되어지고 또 다른 대학도 이렇게 강의 나가면서 교수 생활을 하면서 아주 그, 어, 어떻게 자녀 네 명을 기르면서 대학을 나와가지고 박사학위까지 따서 그렇게 공부를 해서 오십팔 세에 교수가 되어요. 네, 여러분 참 이걸 보면서 우리 하늘채 교회 우리 청년 무엇이든지 우리 성도들이 예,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가는 자는 십자가의 능력이 부활의 소망으로 바꿔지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안 된다, 부정적인 거 다 옛사람 아닙니까? 마귀가 주는 근심, 염려, 실망, 낭만 안 된다. 이거 다 마귀가 주는 거 아니에요? 성령은 된다. 내게 능력 주신 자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예? 나는 죄를 이기고, 나는 모든 실망을 이기고, 근심을 깨뜨리고, 자유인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한번 일으키겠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힘들어도 우리 삶은 하나님의 은혜로 내게 주신 현실이, 그 현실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여서 능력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예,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전국 가운데서 마을 모임들마다 교회마다 지금 교인들이 반타작이 되고 뭐 다 뭐 이렇게 줄어들었다 막 이런 어려움이 있는데, 하나님 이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 예배를 지킨다고 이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그거 한 가지라도 지금 성령의 능력으로 왔사오니 하나님 보여주셔서 하나님이 부흥되는 이 어려움 가운데 부흥되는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그렇죠. 어저께 오신 분이 그분입니까?
어제도 나는 요즘 전도해도 잘 안 되는데 어저께 그 교회까지 찾아와가지고 요 다른 교회도 있는데 이 아파트에서 찾아와가지고 우리 교회 와가지고 막 전화를 거는데 이 교회 전화를 걸면 바깥에 전화를 걸면 사모님의 휴대폰으로 오는데 어제 따라 사모가 휴대폰이 딱 맺혀졌는데 깨져가지고 먹통이 돼. 그 휴대폰을 밖으로 간 사이에 그분들이 와서 전화를 아무 걸어도 안 되는 거야. 근데 우리 김윤혜 지사님 교회 왔다가 그거를 만나가지고 그냥 주보를 갖다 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오늘 왔어요. 그 김윤혜 지사님 교회 오는 바람에 이랬어요. 우리 박수로 축하. <laughs> 설명을 잘해가지고 그래요. 그런 집 바깥에다가도 이제 얼른 또 주보함을 만들어서 언제든지 교회 오면 이렇게 예배 순서 예배 같은 거 시간 같은 거 딱 할 수 있도록 바깥에 지금 오늘 아침에 딱 달아놨어요. 하나하나 지금 이렇게 변해가면서 하나님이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어떤 분은 지금 저 사송에 <clears throat> 아파트를 당첨을 해가지고 짓고 있는데 내년 삼월달에 이사를 들어오는데 미리 우리 교회 답사해 갔어. 이제 삼월달에 오고 와서 봤더니 현재 자기 교회 다니는 교회고 이 모양새가 비슷하대요. 어, 그리고 자기는 어, 내가 아주 뭐 개척교회 하니까 아주 작은 교회고 좀 불쌍한 교회인 줄 알았는데 아 보니까 마음에 든다고 다른 분에게 또 가서 얘기해가지고 소식이 들려오기를 야 우리 교회 자랑하고 지금 다니더라고요. 우리 박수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지금 하나님께서요 각종의 지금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어떤 분을 또 전화 또 이렇게 소식이 들려오니까 뭔가 지금 예? 예, 이렇게 나갔던 분이 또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채널도 막 만들어지고 이렇게 하나님 역사하셔서 여러분 성령의 바람, 성령의 호흡이야. 호흡은 안 보이잖아요. 그러나 바람이 불면 바람은 치워지잖아요. 여러분 호흡 준비 호흡을 하면 따라해봐요. 성령을 받아라. 이 성령 안 보이지? 그러나 이 호흡이 나가는 것처럼 성령이 너희가 임재하면 역사가 일어난다. 너희가 움츠렸던 제자들이 일어나서 막 목숨을 걸고 선교한다. 이런 역사가 오늘 우리 교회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은 싸워야 합니다. 불의의 병기로 사용하든지 의의 병기로 사용하든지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날마다 기도하고 성령 받아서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고 예수님의 제자는 자기를 부인하는 생활이에요. 여러분 기도하려고 하면 꼭 바쁜 일이 생긴다? 갑자기 연속극 볼 때는 눈이 파랑파랑 하는데 기도하기로 아까 마음 먹었는데 연속극 끝나고 나니까 눈꺼풀이 내려앉는다?
기도가 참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부인하여. 부인이 뭐야? 죽이는 거예요. 옛사람을 죽여야 돼. 이 옛사람을 물러가라! 그 기도하면 한번 와, 내가 힘드는데 하나님 약속을 붙들고 기도했더니 그냥 그날 막 그냥 하나님께서 막 기도, 그 기도 중에 임재하셔서 막 와, 어려운데 기도하니까 막 속에서 새 사람이 살아나고 막 기쁨이 생겨지고 이전에 없던 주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희망이 생겨지고 소망이 생겨지고 눈물이 흘려지고 이런 은혜를 자꾸 체험해야 이게 성령 세례라는 거예요. 성령 세례라는 말은요, 성령 체험이라는 말이에요. 우리가 세례를 받았으면 이제는 날마다 성령의 체험을 가지고 성령 세례를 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를 증거하고 다 자기를 부인하니까 새 사람이 날마다 속에서 자라는 것을 내가 체험되어지는 것을 느끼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신앙의 체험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천국 백성된 우리들이 천국에서 주님 만날 때에 어떤 자로 만날 것이냐. 예? 이 세상의 것은 좀 귀되고 가난해도 별거 아니잖아요. 예? 몇십 년만에 끝나잖아요. 뭐 먹으면 얼마나 먹을 것이고 살면 얼마나 살 것입니까? 예? 사도 바울은 주님을 고난 있는 곳을 찾아다니면서 복음 전하면서 내가 예, 천국이 없다면 내처럼 불쌍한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그러나 천국이 있다. 나 예수님 만난다. 그러니 그게 뭐가 대수냐는 거예요. 예? 잘 먹고 잘 사는 거. 하늘에 소망이 없고 하늘에 영광이 없는 내 세상에서 나를 위해서 산 것이 뭐가 필요했냐는 거예요. 주님 붙들고 주님이 나의 주가 되셔서 주님이 나를 주장하는 삶을 살아야 영광의 주님을 만날 때에, 예? 그게 영생일 것이고 영원한 영광이지. 세상에서 뭐, 예? 세상만 바라보면 뭐 저도요 얼마나 불쌍한 자예요. 어? 여러분, 여러분 그지 뭐, 예? 목사가 뭐, 어, 그 뭐 사례비 이거 받으려고 이거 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뭐 요즘 뭐 운전만 해도 뭐 그거 벌고도 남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여기 천국의 소망이기 때문에, 예? 어? 하나님의 기쁨을 오늘 우리 여러분들이 누리려고 하면 자기를 부인하자. 한번 더 자기를 부인하자. 고난 주간에 자기를 부인하자. 자기 십자가를 지자. 기도합시다. 예, 그래서 고난 주간에는 삼 일 기도회도 금요 기도회도 한번 개최해서 우리가 다 고난 주간에 자기를 싸워서 이겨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소원하면서 여러분들 한 주간 기도하시고 다음 주간에 성만찬을 준비하시는 귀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신자도 보내주시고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지식에 끝나지 않게 하시고 십자가 붙들고 기도함으로 내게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의 소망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변화시키시고 내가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남 모르는 천국의 비밀을 가지고 주님과 더불어 씨름하며 감사의 눈물, 기쁨의 눈물, 회개의 눈물, 성령 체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